여보세요?
여보세요? 유튜브에서 하도 용기를 내라 그래서 전화 드려 봤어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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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<laughs>
예, 잘 하셨어요. 용기 내신 거 잘하시는 거예요. 예.
<laughs> 유튜브 보다 보니까 하도 용기를 내라고 그냥 방송에 그러 <laughs>
예, 예. 그렇죠. 용기 내셔야지.
<laughs> 그래서 용기 한번 내 봤어요.
아이고, 잘하셨어요. 예. 네네. 아이고, 잘하셨어요.
<laughs>
아이고, 참. 굉장히 반가운 말씀이고요.
<laughs>
정말 잘하셨다고 두고두고 이렇게 생각되실 겁니다.
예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예예. 예.
목소리가 굉장히 좋으시고 건강하시네요.
건강해요.
예. 어,
근데 나이가 좀 있습니다.
네?
나이가 좀 있어요.
아, 이 나이 별로 그렇게 안 많으신 것 같으신데 얼마나 되세요?
53 년생이요.
아, 53 년생이세요? 아, 그러시구나.
네. 나이가 있지요? <laughs> 아직 생일 안 지나서 72 살이에요.
그래도
<laughs>
지금이라도 용기 내셔서 아이고 잘하신 거예요.
용기 한번 내 봤어요.
아유, 네, 감사합니다.
어떨까.
지금 좀 이렇게 하고 싶으신 말, 왜 어쩌다가 이렇게 용기를 내시게 되셨어요?
아, 제가 이혼한 지 한 20년 넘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예.
이혼한 지 한 20년 넘었는데 애들은 다 시집 장가 다 갔고
몇 자녀 몇 분인데요?
셋 이에요. 셋 인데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1월 달에 졸업하고 5월 달에 붙잡혀 가 가지고 <laughs>
아, 예. 아이고, 인기가 좋으셨구만.
아니에요. 그래 갖고 일찍 아기를 낳았어요. 그래서 딸들이 다 인제 쉬운 살이 딸 둘 아들 하나인데 쉬운 살이 다 넘었어요.
예. 예. 아이고, 예예.
<laughs> 그런데 혼자 있으니까 엄청 외롭네요. 인제 작년부터 좀 외로운 걸 느끼겠네요.
아유, 그럼 아이고, 너무 늦게 느꼈네. 일찍 느꼈어야 되는데.
글쎄요. 그냥 그런 거 몰라 가지고 아유 뭐 어떻게 연애도 한번 못 해 보고 그랬는데 그냥 인제 이거 손 봐야 되는 건가 싶네요.
네. 네네. 아이고, 지금이라도 이렇게 전화 주신 거 잘하신 거고요.
<laughs>
20년 되셨으면은 아이고, 자녀분들 이렇게 키워 가지고 전부 결혼시키고 그러신 거잖아요, 지금 선생님이. 예, 그래 정신없으셨고 뭐 거기 뭐 다른 데 예.
그럼요. 아 아니 그러고 이제 남자는 또 그렇게 하는 거 우리만 해도 쪼끔 보수적이라 그러는지 남자를 만나고 이런 건 아닌 줄 알고 살았죠. <laughs>
그래도 옆에서 찝쩍 대는 사람들은 있었을 건데.
아니요. 없었어요. 저는요.
없었어요? 예.
네. 원래 사람을 이렇게 그냥 옆에 있는 걸 안 좋아하고 좀 그랬어요.
예. 아, 그러셨어요?
네네.
예. 무슨 일을 하셨는데요? 그 애기들 키울 때는?
아니 그때는 인제 뭐 다 저기 이제 애들 키울 때는 다 신랑이 있어서 다 했지요.
아 그때까지는. 예예.
네네네. 다 하고
그러니까 다 키워 놓고 어느 정도는 키워 놓고 그러신 나이가.
네네. 시집 장가 다 보내 놓고 이혼했죠.
아 아 더 자유를 갖고 싶었구나.
<laughs>
네.
아니죠. 인제 신랑이 쪼끔 무슨 저기가 있어 갖고 제가 배신감이 있어 가지고 그걸 용납을 못 했어요.
아. 네. 아 그러셨구나. 아이고.
네네네. 네.
네. 선생님 저 키는 어떻게 되세요?
제가요 160 이었었는데 쪼끔 한 2 센티 줄은 것 같아요.
그래도 아 크셨네 옛날에. 그때.
학교 다닐 때는 그래도 중학교 때는 다 뒤에 있었고요.
예 그러니까. 예.
네네. 지금은 그냥 한 158 이나 되는 것 같아요.
예. 지금 그때 지금 나이에 그러면 컸던 거죠. 몸무게는 어떻게 되세요? 지금?
몸무게는요 59 에서 60 그냥 왔다 갔다 하는데 59, 60 고래요 그냥.
음. 아 술하고 담배는 어떠세요?
저는 그런 걸 1 번도 해 보지도 않았어요.
술도 안 담배도 안 하세요?
<laughs> 음.
담배는 안 하시는데 술은 그래도 쪼금 드셔야지.
술은 먹을 줄을 몰라요. <laughs> 네네.
아 그러시구나.
네.
그럼 뭐 지금 일은 안 하실 거 아니에요 당연히.
일은 안 하죠.
예.
네.
건강하신 편이고. 그럼 전에는 무슨 일 하셨었는데?
전에는 이제 신랑이 공무원이어 갖고요.
예. 아 그러셨구나. 아.
네 공무원이고요.
예.
제가 인제 남대문에서 장사를 좀 많이 오래 했어요.
아.
네. <laughs> 네네네.
남대문에 일하셨구나.
네.
어.
네.
그러면 지금 서울이시라는 거네?
네. 합정동이에요.
합정동?
합정동 신촌 옆에.
합정동이잖아요 그거.
네. 합정동이요.
예예.
예.
어. 근데 합정동 나가면 다 알아보는 거 아니에요? 하여튼 서울은 뭐 다 모르죠.
<laughs> 아니 뭐 알아볼 게 뭐 저는 그렇게 뭐 그냥 네네 네네.
예 아니 서울은 예. 그렇죠.
네.
지금 계시는 그 주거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?
아유 저는 인제 전부 저기 하고서는 그냥 뭐 전세처럼 살고 있고요.
아 아파트요? 아니면 빌라?
아니 빌라예요, 빌라.
아 빌라. 예.
네네. 그리고 제가 저기 그 국가유공자예요.
네. 아 유공자예요? 남편분이 아니
아니, 아니, 아니. 우리 친정아버지가 국가유공자여서 인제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니까 장녀한테 나오는 그 유공자 가족 저기가 있어서 그게 한 연금이 한 50-60만 원 나와요.
예. 오 제법 되네요. 예.
아 그리고 이제 그게 노령연금인가 그거 나오지 뭐. <laughs> 그래서 이제 저는요.
예예. 예.
그냥 그거 나오면 내가 좀 가지고 있는 거 가지고 한 달에 100만 원만 더 보태면 그냥 죽을 때까지 살지 않겠나 싶어요.
네. 그렇죠. 혼자 사시는 데는 전 뭐 이상 없으신데.
네네. 그렇게 생각해요.
예예. 아니 그렇죠 뭐.
네.
예. 그럼 뭐 지금 뭐 특별히 뭐 욕심낼 것도 없잖아요.
음.
그냥 친구가
아이고 인생 이 나이까지 살아서 반지 하나도 못 끼고 가는 거 보는데 무슨 욕심을 내겠습니까? 저는 네네 건강하게 그냥 하루하루 언제 갈지도 모르는 사람들이잖아요, 나 누구든지.
음. 예.
네. 그러니까 욕심도 그렇게 막 저는 부리고 싶지도 않고 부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.
네네.
네네.
건강은 어떠세요?
건강은 전 좋아요.
아 건강은 뭐 특별한 거 없이 다 좋으시네. 예.
저는 뭐 약 먹는 거 없고요.
예.
제가 한 20년 동안 남산을 한 20년 동안 한 2 시간씩은 매일 걸어요.
아 그러시구나.
네네.
그 저기 친구 되실 분은 어떤 분이면 좋겠어요?
쪼끔 인격적으로 쪼끔 존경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나요?
존경할 수 있는 사람. 예.
네네. 존경을 쪼끔 해야 남남끼리 데이트를 해도
네네.
<laughs> 그럴 것 같아요. 좀 자상하시고 인격적으로 좀 존중할 존경할 수 있는 분이래야 되지 않겠나 싶네요.
자상한 사람. 예.
음.
그러시 한번
<laughs>
지금 나이는요?
나이는요 저보다 한 5 살까지는 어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 5 살까지 5 많으면 안 되고요.
네. 글쎄 너무 많으면 저기 남자들이 명이 짧잖아.
예. 예예. 그럼 결혼하실 거예요?
그 예?
결혼하실 거예요?
아니 결혼 뭐 그거야 인제 봐야지. 결혼까지는 안 해도 인제 친구로 만나다가 또 뭐 그거는 인제 서로의 인제 학의에 달리지 않았겠어요?
예. 위로는 얼마까지요? 나이.
위로.
네.
위로는 그저 1-2 살 정도래야지 너무 나이 들으면 또 좀 그렇지 않을까요?
아래로는 5 살까지고.
예예예.
예. 지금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
꿈이 많아 <laughs> 꿈도 야무지죠? <laughs>
아니 꿈이 야무진 게 아니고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저기 70이 넘어가시면은 여자분도 연하를 찾으시고 남자분도 많은 연하를 찾으시고
어. 네.
<laughs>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허리가 아프거나 다리가 아프거나 이런 건 하나도 없어요.
<laughs> 그런 어 건강하시네요. 예.
네, 건강해요.
예. 건강하신 편이에요.
동창들 이렇게 만나면은 그래도 제가 제일 아프다 소리는 하나도 안 해요.
아 그러시구나.
네네네.
하여튼 좋은 분 있나 한번 이렇게 예.
<laughs> 좋은 분 있으시면 연락 한번 하셔요.
그다음에 저 좋은 분 있으면 저 원래 좀 더 나이 저기 하면 저 후원금을 받고 시작하는데 선생님은 좋은 사람 있으면 그 후원금 내셔야 돼요.
네. <laughs> 후원금은 얼마나 내야 돼요?
아 보통 저기 그냥 10만 원 그거 하는데
아. 아이 그건 뭐 저기 하면은 후원금 100,000 원만 드려서 되겠어?
네. 그러면 미리 하고서 시작을 하는데 일단 한번 봅시다. 한번 있는지 사람
<laughs> 맞추기가 어렵구나.
아 게 아니고 나이를 이렇게 아래로 보니까 이 나이대로
<laughs> 어. 아니, 아니 그래도 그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나? <laughs>
그런데 아니 선생님한테 뭐라고라는 저기 내용이 아니고
어어어 글쎄 말이야. 그렇게 맞추기가 좀 어려우시다?
어린 남자는 또 더 어린 남자하고
음. <laughs> 맞아. 더 아니 그래도 또 저기 남자들도 이 프로 이런 거 보면은 그저 한 3 살 연상 뭐 이런 사람들은 괜찮아 하는 것 같으대.
<laughs> 아니 한번 볼게요. 그런 사람은 선생님 마음에 안 차.
안 차. 음.
아 한번 봐요.
그래 하여튼
이런 식으로.
<laughs>
그래서 제 후원금은 저기 그 뭐지? 그 이 전화번호 국민은행이니까요. 그거 하시고 일단 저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찾아보시고 연락 한번 주세요.
아 저기 성함 말씀 아 전화번호는 여기 다 나온 거고 예 하겠습니다 선생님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방송 나가도 돼요 근데?
아 뭐 나가면 어떻겠어요. 내가 뭐 방송 뭐 나간다고 뭐 누가 날 알아보겠어. 아 또 뭐 알아보면 어때?
아유 선생님 같은 사람이 최고예요.
<laughs>
조금만 해도 뭐 영상 절대 나가면 안 된다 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몰라
아이 뭐 알아보면 어때요? 뭐 요새야 뭐.
사실 나가도 모르는데 인제 저기 걱정이시지 뭐. 그냥 그런 분은 또 그런 거고. 일단 보겠습니다.
<laughs>
더 궁금한 거 있으면요 제가 더 해 드릴게요.
네.
그다음에 사진 좀 하나 보내주시지.
사진, 사진 뭐 내가 그렇게 뭐 막 찍은 사진이 없는데.
네. 나온 거 아니면 사진을 이미지 영상으로 써도 돼요? 아니 얼굴은 당연히 안 나가게 하고.
아 내가 만약에 저기 보내면 이렇게 산에 가서 선글라스 쓴 안 저기 사진 하나 보내 드리면 되겠네 그럼.
예. 예. 가릴 거예요, 가릴 거예요. 예.
예?
얼굴은 가린다고요. 그 보이지 아 보여줘도 된다 하면 모르는데 일반적으로는 다 가리죠. 나가는 거 싫어하니까.
그래 뭐 나가서 좋을 건 없지 뭐.
아니 근데 인제 또 이미지 사진 같은 거는 또 보여주면 더 낫기도 하니까요.
그래요. 내일이나 보내 드릴게요.
내일이요?
응.
왜 사진 만들어요?
내 사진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보낼 줄 몰라.
<laughs> 아 지금 보내주면 되지 뭐를.
<laughs> 아니 내가 못 보낸다니까.
아 그러세요? 예.
내가 보낼 줄을 몰라 갖고 내일 인제 보내 달라고 가르쳐 달라고 해야지.
아 그리고 핸드폰에 아니 핸드폰에 사진 있어요, 없어요?
<laughs> 있어요.
그다음에 카톡 해요, 안 해요?
카톡 해요.
카톡을 하시면은 카톡이 아마 나중에 저하고 연결이 될 거예요.
응.
지금은 안 돼도.
음음음.
된 뒤에 내가 얘기를 하게 카톡에 들어가 가지고 내가 몇 번 얘기하는 것만 듣고 하면은 바로 보내지는 거예요.
응. 그 아니 카톡에 있으면 내가 보낼 수 있어. 근데 전화번호로 보내는 건 내가 못 배웠어.
아 카톡에 예 카톡 좀 있으면 연결될 거예요 이제.
그러니까 카톡에는 내가 보낼 수 있는데
아 그러니까 좀 있으면 연결될 거니까 글로 보내면 돼요.
그러면 거기는 뭐라고 카톡에 돼요? 황혼 인연으로 돼요? 카톡에는?
아니 그게 아니고 그거 뜨면은 내가 선생님한테 인사를 할게 좀 이따가. 예.
예, 알겠습니다.
그래야 돼요. 일단 그거 하시고 내가 이따가 전화 드릴게요.
예.
예, 고맙습니다.
예.